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주일 저녁입니다. 오늘 복된 주일을 어떻게 보내셨는지요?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일어나는 일을 한번 생각해 보게 돼요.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우선 악이 사라지고 선과 정의가 가득한 나라, 또 슬픔과 눈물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기쁨과 평화가 가득한 그런 삶, 또 서로를 가르고 막힌 담이 사라지고 서로를 가르던 그런 막힌 담이 사라지고 우리 모두가 미소로 바라보면서 하나 되는 그런 세계. 궁극적으로는 또 죽음이 사라지고 모두가 일어나서 함께 생명을 노래하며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그러한 기쁜 나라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생겨나는 그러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기도 하지요. 그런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늘 우리는 그렇게 기도합니다. 우리의 기도뿐만 아니고 사실은 시편 기자도 이런 나라를 꿈꾸면서 노래를 해요. 시편 89편 1절 2절 말씀입니다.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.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. 아멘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주 우리 하나님, 우리를 하나 되게 하소서. 우리가 한 마음 한 목소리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. 온갖 악이 우리를 대적하는 이 세상에 우리의 찬양이 울려 퍼지게 하소서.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, 우리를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주님, 참 감사합니다. 주께서는 우리 마음에 소망을 주셨습니다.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온 세상을 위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소망합니다. 온 세상이 주의 다스림을 보기까지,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이 넘쳐날 그날까지 주님의 사랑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. 아멘.